오늘 유월 십팔일 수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다는 말씀을 두 번째 제자들에게 하시는데, 제자들은 십자가와 부활의 말씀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묻는 것조차도 두려워합니다. 제자들은 신앙 고백을 하였지만 그들의 삶의 동기와 스타일은 여전히 자기 중심적이고 세속적이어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겠다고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질서와 제자들이 꿈꾸던 질서와는 정반대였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르지 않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사역을 하는 자들과 편을 나누고 비방하는 교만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을 로마 제국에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 메시아로 아는 선입견과 육신의 생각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나라의 질서와 영적인 말씀을 깨닫는데 방해가 되지 않도록 나의 선입견과 내 욕심과 육신의 생각을 내어버리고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